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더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하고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주제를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거짓 예배에 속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 거짓 예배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무엇을 경배하고 있는가, 또 무엇을 예배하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간 특별 새벽기도 주간이었습니다. 다들 어떻게 승리하셨나요? 아멘. <laughs> 아멘. 너무 감사했어요. 시험 들 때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씩 들어오시고 <laughs> 그래도 나올 수는 없는 환경이고 또 이번 주가 비가 진짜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를. 근데 보니까 여기는 비가 와도 깨끗해요. <laughs> 쉽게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비전교회를 세우시고 또 앞으로 리바이브 교회를 나아갈 그 준비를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제가 이 말씀을 쭉 읽어 나가면서요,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정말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왜냐하면 종말론적인 어떤 그 메시지도 담겨 있지만 또 엄청 뭔가 판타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진짜 맞나 할 정도로, 이게 진짜 진짜 실제 있는 일일까 할 정도로 완전히 뭔가 환상 같은 그런 환상 속의 동물들이 나타나고 그 동물들이 확 세상을 막 다스리려고 하고 뭔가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 말씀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말씀이 주시는 걸까 막 그런 고민도 했는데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여러분 얼마나 저에게 큰 은혜를 주셨는지, 우리가 앞으로 이 리바이브 교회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곳에서의 예배가 우리가 정말 엄청 중요한 그런 시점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로 저쪽으로 성성동으로 보내주시는구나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쭉 묵상하다 보니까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우리 거룩한 성도인, 거룩한 성전인 우리가 또 우리가 모인 우리 교회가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지 또 어떤 사명을 가져야 되는지를 알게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그 흐름 속에 우리는 땅에서 올라온 또 다른 짐승이 나옵니다. 어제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었거든요. 이번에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장 많이 듣게 됐던 그 666, 이 숫자에 대해 666 숫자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렇구나. 이 666에 되게 기독교인들이 약간 조금 666이라는 그 숫자에 좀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약간 살을 좋아하지 않잖아요. 근데 기독교에서는 666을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잘못된 해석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11절 말씀 같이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봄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짐승이 이제 올라온 거예요. 이제 땅에서 올라온 두 짐승이 있는데 그 짐승이 마치 뭐처럼 보인다고 했어요? 뭐처럼 올라오고 했어요? 땅에서 올라오니 무엇처럼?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뭐처럼 말해요? 용처럼 말한다. 여러분, 이걸 보면은 되게 멋있어 보여요? 안 멋있어 보여요? 엄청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되게 만화에서만 이렇게 캐릭터를 그리면 되게 멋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성경은 그런 멋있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뭔가 부드럽고 신령해 보이고 뭔가 사람을 매혹하는 그런 뭔가 힘이 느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의 입에서 나오는 거는 뭐처럼 나온다고 했어요? 용처럼. 근데 용은 뭐냐면 곧 사탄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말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속은 진리를 왜곡하는 영적인 그런 사기 같은 거짓된 것들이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말만 하면 뭐예요? 거짓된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막 엄청 신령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말만 하면 다 거짓부랭이야. <laughs> 말만 하면 다 거짓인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보이기에는 너무 멋있어 보이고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살아가는 인생의 삶을 보면 또 말하는 걸 보면은 다 거짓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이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온 첫 번째 짐승, 이 세상 권세를 뜻하는 짐승이었는데 이것을 사람들에게 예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누가요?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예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또 거짓 기적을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심지어 짐승의 표, 아까 뭐예요? 666, 666을 표를 받아서 매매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은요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조용히 집요하게 우리를 자꾸 흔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려고. 왜요? 하나님을 떠나야 사탄이 이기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진지하게 물어봐야 할 그 질문이 있는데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누구를 예배하고 있는가? 이 질문입니다. 본론을 우리가 함께 들어가면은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바로 세 가지의 뜻을 가지고 세 가지의 전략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거짓된 권세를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거짓된 거를 정당화시키는 게 참 많잖아요. 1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나온 짐승의 권세를 그와 경배하게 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무서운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또 죽게 되었던 사자가 나오고.
여러분, 땅에서 나온 짐승은요, 정치적 그리고 세속적인 권세의 종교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주신 하나님의 복이야. 이것도 하나님께 주신 복이야. 이게 현실이야. 라는 그런 말들로 하나님 대신 이런 세상적인 시스템에 정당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현대 사회 속에서도 여러분, 돈과 성공과 그런 영향력, 편안함이 당연한 축복이라고 생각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많이 부어주시면 축복인 것처럼 느껴지고, 없으면 없는 것, 없으면 축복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여러분, 가난과 부자가 해서 가난은 축복이 아니고 부자는 축복이고, 여러분, 이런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쭉 다스리시면서 예언자들을 만나게 하시는데 그 예언자들 만난 사람들이 다 부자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다 가난한 자들이에요. 뭐 부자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아주 가난하고 없는 와중에 예언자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없는 것을 복되게 하시고 가난함을 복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뭐를 볼 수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했어요. 돈과 성공과 영향력과 편안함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당연하게 축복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방향이 있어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내려놓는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초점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보다 효율을 따집니다. 말씀보다 이익을 따지게 됩니다. 이게 우리들의 문화입니다. 여러분, 그 배후에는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전략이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는요, 거짓과 감동으로 사람들을 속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아멘. 여러분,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여러분, 이 짐승은 여러분 기적을 행합니다. 이 이적을 보여줍니다. 보는 사람들은 놀랍니다. 마음이 흔들립니다. 어떻게 해요? 결국 따라가게 됩니다. 그 기적은 진짜처럼 보이지만 그 본질은 거짓인 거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배를 딱 드리는데 막 이단들 있잖아요. 근데 간판은 이단이 아니야. 근데 하는 사역을 보면 이단 같아. 그러니까 서로 성도들이랑 짜요. 짜서 어떻게 해요? 장풍을 쏘아요. 이렇게. 갑자기 이 병든 사람들이 앞에 와가지고 장풍을 막 쏩니다. 받아요. 이렇게. 그럼 넘어져요. 근데 그때 고침을 받아요. 여러분, 옛날에 이런 거짓된 것에 우리가 많이 속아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그곳에 죽어나가고, 그런 여러분 사이비 종교 집단에 막 그 어디죠? 그 무슨 동굴에서 막 죽었던, 많이 몇백 명 죽었던 고대양, 그런 사건들도 우리 엄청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들의 근데 거기에 따라가는 것이 결국 그 사람의 잘못, 결국 그것을 이끄는 사람들 잘못이지만 그것에 못 이겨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잘못이라는 거예요. 분명한 영적인 분별이 없기 때문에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 성공을 바라보면서 눈에 보이는 그 기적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인들의 가장 큰 기적을 느낄 수 있는 건 무엇이에요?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를 지금 십자가가 아직 지금은 이제 떠났어요. 십자가가. 예. 십자가가 지금 새로운 성전으로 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와줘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십자가 아니에요. 우리를 정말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건져내어 주셔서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신 거 아닙니까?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은혜를 우리가 잃어버리고 자꾸만 뭔가 변화를 바라보는 거예요. 변화를. 오늘날에도 보면요, 이제 기적과 뭐 감동, 분위기 연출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저 그래서 이런 게 약간 조금 그렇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든 그런 예배 시스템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이 화려함을 보지 않아요. 분위기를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각 중심의 마음을 보십니다. 할렐루야. 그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정말 바라보고 계신다고요. 여러분, 그랬을 때의 분위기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부터 회복이 돼야 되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따라해 볼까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에 대한 그 질문을 우리가 늘 해봐야 돼요. 정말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나? 그래서 분별해야 되겠죠. 세 번째는 진리가 아닌 것을 예배하게 만들죠. 우리 14절 말씀, 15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다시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가장 무서운 점은 뭡니까? 짐승은 사람이 만든 우상에게 생기를 불어넣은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상을 만들고 그게 막 우리를 지켜주는 것처럼 막 우리가 느껴지잖아요. 골때녀에서 자꾸만 라임을 자꾸 가지고 축구하려고 하고 말이야. 내가 그거 보면서 내가 웃겨가지고 그때 이영표는 뭐 하고 있나 옆에서 얘기해줘야지. <laughs> 여러분, 뭔가 우리가 그냥 가지고 있는 나무 조각, 그게 우리를 지켜주는 것처럼 느끼게 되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자꾸 부적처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명이 없는 것을 우리가 자꾸 생명이 있는 것처럼 느끼게, 그래서 그걸 우리가 생명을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 생명을 주시는 분 누구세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왜 종이 조각에 여러분 부적 같은 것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부적이 뭘 우리를 도와준다고.
약간 우리가 그 교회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 때 하는 그 말씀 뽑는 거 있잖아요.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건 이제 잘못된 시각으로 잘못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건 저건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저도 그 말은 좀 동의가 됩니다. 말씀을 뽑고 아이 아닌 것 같아. <laughs> 다시 놓고 말씀을 다시 뽑고. 여러분, 그 말씀은요 1년 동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나를 지켜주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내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의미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날 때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죠. 근데 여러분, 사람이 만든 우상, 그게 마치 생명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누가요? 이 땅에서 올라온 그 짐승이. 무생물인 우상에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여러분, 사람들은요 더 속습니다. 그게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누가 108배를 했는데 삶이 변해졌대요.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도요, 내가 만든 가치, 내가 만든 성공, 내가 만든 이상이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에 그것은 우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나를 지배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잘 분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를 자꾸 통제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16절 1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합니다. 또 무슨 표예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여러분, 이 표가 뭐였어요? 18절의 말씀 66, 666이에요. 여러분, 단순히 이 숫자는 666, 666이 아니라 뭐냐면 나의 이 손과 이마라고 했잖아요. 손과 이마. 손은 뭐예요? 우리들의 행동을 나타내는 거예요. 삶의 행동을 나타내는. 이마는 뭐예요? 나의 모든 사고방식이에요. 생각이에요. 이것을 지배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에 완전히 순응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을 해요. 아, 그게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당장 뭔가 필요한 것처럼 느끼고, 이게 없으면 내가 죽는 것처럼 느껴지고. 옆에 한번 사람 쳐다보십시오. 살아있잖아요. 얼마나 지금 살아있습니까? 우리는 어느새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론은요, 참된 예배는요, 분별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거짓 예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드려지는 예배가 거짓 예배가 아니라 내가 드려지는 예배가 거짓 예배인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향해 살고 있는지, 내가 누구를 향해 예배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17, 14, 뭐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겉모습은 어린 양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말은 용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은 분별해서 시작이 돼요. 감동이 아니라 진리, 유익이 아니라 주님, 인기보다 여러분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거짓 권세에 속지 말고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3장 18절 마지막 절 이렇게 나옵니다. 시작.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는 속지 않고 무릎 꿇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을 예배하는 교회로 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된 권세가 가득한 그런 세상 속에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보이는 기적과 여러분 권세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직 주의 말씀에만 순종해 나아가십시오. 오늘도 나의 이마와 나의 손이 여러분 세상의 그 표가 아니라 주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르는 순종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나갈 수 있도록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나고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짓된 권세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목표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어떻게 열심히 잘해왔는데 하나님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 그것은 나의 불행이라고 생각하고 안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지만 하나님 주님은 그것을 오히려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계획대로 하나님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때에 하나님 그 안에서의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게 하시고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 주님을 끝까지 순종해 나아가며 나아갈 때에 주님 도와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승리해 나가는 저희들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결단합니다. 하나님, 거짓 예배에 속지 않고 진짜 참된 예배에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